안녕하십니까. 그 이번에 뭐 운 좋게 백이십오 회 합격한 손민준 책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마곡 엘지 사이언스파크 현장에 있고요. 그 마감 작업하고 이제 정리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경력은 한 십오 년 됐습니다. 십오 년 됐고, 어, 어떻게 정말 턱걸이로 되는 것 같고요. 저는 장수생입니다. 이거 많이 길지는 않지만 약 한 일 년 반 정도 했습니다. 시험 한 네 번 정도 쳤고요. 네 번 떨어졌는데, 아, 떨어진 이유를 지금 붙은 이유하고 같, 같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안 했습니다. 처음에는. <laughs> 근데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숙제 열심히 하고 장판제 하고 하다가 보면 또 중간중간에 교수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 하면 좋습니다, 저렇게 하면 좋습니다, 이 방법을 말씀해 주시잖아요. 근데 첫 번째 시험은 그거 다 싹무시하고 그냥 제 스타일대로 그냥, 그냥 열심히 공부했는데 떨어졌고요. 두 번째는 그 교수님들이 얘기해 주시는 비교표 만들으라 하고 결론부를 좀 자기 걸로 만들으라고 하고 했던 부분들을 좀 참석했는데 점수가 조금 올랐고요. 그 세 번째는 이 연장선상에 있고 또 연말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마음이 졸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자기로 돌아가서 또 최하 점수로 받아 떨어졌고요. 네 번째 시험에 드디어 이제 처음부터 쭉 정리를 해가 왔는데, 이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저는 좀 그랬습니다. 이제 시서, 시야가 점점점 좁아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처음에 용어책을 보고 서술책을 보고, 아, 이게 길잡이 책을 보고 또 그림도의 책이라는 도 보고 또 특강을 가면 모의고사를 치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 단계 단계별로 있을 때마다 그 책에 자꾸 집중하다 보니 그 떨어지면은 자꾸 조급해져서 그 책을 더 열심히 파게 됩니다, 여러분. 한 개만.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전체를 넓게 펴놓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교수님들 하는 말이 말씀하고 일, 일단락 지어지는 게 장판지인데, 이 장판지를 보고 전체적으로 보면서 자기만의 이렇게 교수님들이 제일 말씀 많이 하시는 게 서랍을 만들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공부를 그 제가 제일 요번 시험에 적중했는 거는 도, 그 그림도의 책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 삼 차, 세 번째 시험 칠 때까지는 이번에는 다시 돌아가서 길잡이를 잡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그림도에는 너무 짧고 축약해서 만들어져 있는데 그걸 파다 보니까 모르는 게, 공사를 제가 다 경험해 본 게 아니니까 모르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길잡이로 가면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설명이, 그 설명에 되어 있는 키워드를 또 인터넷에서 치면 <clears throat> 검색도 더 빨리 많은 양이 나오게 되는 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단계별로 나눠져 있으되 이게 한쪽만 열심히 해버리면 편협해지고 이 시험장에 가서 적을 말이 별로 없어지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길잡이하고 도해책하고 장판지하고 이거를 밸런스를 맞춰서 공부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부를 많이 적다 보면 아, 콘크리트면 콘크리트 뭐 이렇게 아이템별로 공통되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시, 시공시 유의사항 장판지에 적혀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열세 개, 열두 개가 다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여섯 개, 일곱 개로 빼서 쓸 수 있는 그 연습을 자기만의 이제 일곱 개, 자기만의 여섯 개. 그래서 뭐 토공사는 시공시 유의사항 하면 뭐 현장 말뚝하면은 딱 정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무조건 적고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표 같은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뭐, 뭐 말하면은 뭐 안정액 뭐 이렇게 점도라든지 뭐 사분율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 좀 정리를 이렇게 조목조목 분리를 해서 어떤 시험이라도 같은, 같은 시험이라도 이걸 빼내서 같이 집어넣을 수 있는 그 능력이 돼야지 이 시험에 좀 쉽게 붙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운이 좋게도 그 느낌을 아, 알게 됐고, 모의고사를, 모의고사 시험, 이제 모의고사 원이나 투를 가시면 교수님께서 이게 정리해 놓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자꾸 이렇게 앞에 길잡이랑 전체를 비교하면서 푸시다 보면 느낌이 오십니다. 그러니까 아, 이 문제가 왜 칠십 문제에 들어갔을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나오는 것들이 전체적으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소 육십에서 칠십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문제만 외우면 웬간한 거는 풀 수 있도록 돼 있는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그게 이제 말씀드리는 매번 그 노트, 서브 노트를 만들어라 뭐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위주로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깨닫게 돼가지고 간신히 육십 점 받아서 합격을 했는데, 그 여러분한테 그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결, 절대로 공부를 너무 깊게 파시면은, 깊게 파면 장수합니다. <laughs> 하지 마시고 열심히는 해야 되는데 학원에서 하시라는 대로 잘 따라가셔야지. 그것도 모의고사 칠 때 그 칠 때마다 목표를 가지시면 내가 시공시 유의사항이다, 이게 비교표다, 포인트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나중에는 제가 마지막 시험 칠 때는 제가 만든 노트를 가지고 전체를 다 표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하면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이제 줄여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시험 치려고 하면 다 쓸 수는 없습니다. 다 쓰면은 마지막에 시험 시간이 항상 부족하고 표로 만들어서 자꾸 줄이려고, 그러니까 모든 시험 문제를 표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다, 표로 만드시되 그 표를 그림하고 연계해 가지고 하시다 보면, 그 그림은 그 교수님이 항상 얘기하듯이 설명서 많이 꺼서 많이 이렇게 그림만 보면 주의할 사항, 그, 시, 그 유의사항, 장점, 단점 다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러니까 자기만의 이렇게 주문을 시험 문제 하나하나마다 걸어 놓으면, 아, 요 문제 나오면 주르륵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만 어렵지만, 근데 이게 한 번, 두 번, 세, 그 공부라는 게 참 희한한 게 자꾸 하면 모르는 것도 알게 됩니다. 내가 했는 것처럼. 그거 참 희한한데, 근데 저도 굉장히 정말 즐거운 경험을 했는데, 저도 맨날 이렇게 공장 건물만 짓고 있다 보니 뭐 다른 거를 잘 몰랐지만, 이게 자꾸 하다 보니까 모르는 것도 두 번, 세 번을 보면, 아, 이거 못 외울 것 같았는 거를 점점점 외워지게 됩니다. 표 같은 거, 아, 이건 나 이거 못 외워. 쉽게 하라고 했어. 그래서 빼버렸던 것들이 자꾸 보면, 아, 이게 필요하구나 하면서 자꾸 땡기게 돼요, 이게. 그런 상황이 오면 이제 합격이 학원에서 말씀하시는 늘상 하다 보면 됩니다 라고 하는 말이 진짜 하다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세 번 떨어졌을 땐 집에서 쫓겨나 버렸습니다. 근데 네 번째까지 자존심도 상합니다, 솔직히. 그 여러분들도 다 공사과장이고 또 현장에서 소장이고 소장님이시고 그러실 건데, 자꾸 떨어졌다 얘기하면 미안하기도 하고 자존심도 상하는데, 결코 이렇게 움츠러들지 마시고요. 끝까지 그냥 시간이 되든 안 되든 최선을 다하시면 제가 꼭 될 거라고, 이거 반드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요. 저는 네 번 떨어졌습니다. 사실 다섯 번까지는 떨어질 뻔 했는데 한 번에 시험 치러 안 갔습니다. 자존심 상해가지고. 근데 이번에 마지막에 붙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그 시험 보실 때요.
예.
그 각 문제에 대해서 총론의 개념으로도 많이 접근하셨나요?
예. 총론의 개념은 이게, 아, 요거는 제가, 제가 했는 공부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마지막에 두 달, 두 달인가 한 달 반 남았을 때 기출문제 십 개년을 폈습니다. 십 개년을 펴서 이 학원의 그 교재 뒤에 보면 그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기출문제가 있는데 공통되는 거를 다 빨간색으로 색깔별로 다 칠해서 추렸고요. 그리고 최근 이 개년 문제는 거기서 다 뺐습니다.
즉 요번에 요번 시험이 되게 저한테는 운이 좋았던 게 거의 기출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이 좋았던 거고요. 근데 그 문제 그렇게 하니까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되겠습니까? 규칙성을 조금은 발견을 했고요. 그래서 여튼 학원에서 말씀하신 게 최근에 나온 거는 절대 나오지 않는다라고 구십 퍼센트 본다고 했으니 최근 이 개년 문제에 중복되는 거는 쉽게 다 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체 그 육십 문제하고 백이십, 그 오십육, 아, 칠십 문제, 육십 문제 있지 않습니까? 모의고사 원, 투에 있는 그 문제를 거기에 접목을 해가지고 교차되는 거를 또 다 찾아서, 왜냐하면 교수님께서 벌써 그 이 개년을 처리를 하고 문제를 만드실 겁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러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삼 개년을 빼셨는지 이 개년을 빼셨는지 모르겠는데 안 나오는 거 위주의 공통되는 문제로 그렇게 했고요. 아까 앞전에 말씀했던 사람들은 이게 같은 문제라도 똑같은 답인데 문제가 다른 게 있어요. 그게 제일 함정입니다. 그게 알기가 제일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수업 시간에 여러 번 말씀하시는 앞에 길잡이나 이렇게 보면 그 출제, 예전에 출제되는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게 쭉 나오는데 그거는 꼭 한번 전체적으로 필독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시공시 유의사항, 본수 유의사항, 콘크리트 유의사항 막 공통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걸 뒷장을 딱 넘기면 되게 기쁜 게 그 많은 기출 문제를 길잡이 책에 요약을 쫙 다 해놨고요. 학원에서 또 모의고사 주는 문제가 요약이 쫙 돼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그 시스템을 느끼는데 일 년 반이 걸렸습니다. <laughs> 네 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요번엔 진짜 운 좋도록 또 기출문제에서 나와줘서 저는 합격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 줄이시면 저보다 빨리 합격하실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선생님, 삼 교시에 특별하게 답을 많이 쓰신 건가요? 전체적으로?
저는 깨달았는 게 오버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시험 칠 때 느꼈고요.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딱 삼 페이지만 채우시는데, 여기서 하나만 더 팁을 드리면, 저는 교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결론을 정하고 들어가라고 했었습니다. 결론을 적을 거를 네 개 정도, 다섯 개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용어는 무조건 비교표로 갔고요. 근데 현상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 있어가지고는 가끔씩은 시공식 유의사항을 마지막에 적고, 용어 같은 경우에는요. 그 서술 같은 경우에는 결론을 다섯 줄, 다섯 줄에서 네 줄 딱, 그리고 정의 제 개요도 네 줄 이렇게 뒤쪽으로 딱 배치해 놓고 그 중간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